안녕하세요, 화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Vray 재질과 하이퍼쉐이드의 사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입문자분이시라면 이전 영상의 하이퍼쉐이드 기초 영상들을 보고 오시면 도움이 됩니다. 타임라인에 설정해 두었으니 복습하실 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큰 순서를 잡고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재질 작업에 앞서 기초적인 개념을 잡고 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Vray material의 구조를 간단하게 훑고 가도록 합니다. 세 번째는 노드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초 개념은 바로 이미지와 수에 대한 얘기입니다. 더하기와 빼기, 곱하기와 나누기는 보통 숫자에 들어가는 기호입니다. 하지만 그래픽에서는 이미지 역시 이러한 기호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이 사진과 checker map 이미지를 곱하면 어떻게 될까요? 곱하면 이러한 checker 이미지가 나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원리인지 한번 봅시다. 곱하기는 숫자에 적용되는데 이미지의 세계는 값이 있습니다. 이미지는 RGB, 즉 red, green, blue가 있고 0부터 1 사이의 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흰색의 RGB 값은 111이고 검정색의 RGB 값은 000입니다. A 이미지와 B 이미지의 RGB 값을 R은 R끼리, G는 G끼리, B는 B끼리 곱한 것입니다. 이걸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 한번 확인해 보면서 원리를 익혀봅시다. 이미지 합성 툴에서 이미지를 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이미지를 준비하고 두 이미지의 크기를 서로 맞춰주었습니다. 여기서 아무데나 픽셀을 찍어보면 밑에 이 픽셀 값의 RGB 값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 RGB 값은 0.05951, 0.27889, 0.65141입니다. 두 번째 이미지 RGB 값은 0.45494, 0.23749, 0.18043입니다. 이 이미지를 곱해본다고 하면 RGB를 곱해주면 됩니다. 계산기로 열심히 계산을 해본 결과 이러한 값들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나온 값들이 정말인지 두 이미지를 곱한 후에 같은 위치에 RGB를 찍어보았습니다. 결과물의 RGB와 우리가 계산했던 값들이 일치합니다. 아, 그렇구나 하면서 눈이 막 반짝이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이과생이십니다. 하나님 처음부터 너무 복잡합니다 라고 하신다면 딴 건 다 몰라도 흰색은 1, 검정은 0이라는 것만 우선적으로 기억하도록 합시다. 흰색은 1, 검정은 0, 검정은 0, 흰색은 1입니다. 지금 당장은 영상이 너무 길어지니 많은 걸 설명해 드릴 수는 없지만 일단 이미지의 값이 있다는 것과 흰색은 1, 검은색은 0이라는 것 두 가지만 알고 갑시다. 자, 이제 두 번째로 Vray material에 대해 살펴보도록 합시다. 옵션을 살펴보기 앞서 Vray material이 뭔지부터 알고 가도록 합시다. material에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크게는 금속과 비금속으로 나눌 수 있고 금속에도 여러 종류가 있고 비금속 또한 셀 수 없을 만큼 많은 종류의 재질이 있습니다. 다양한 재질을 표현하기 위해 V-Ray에서는 많은 material들을 제공해주고 있지만 가장 기본이자 자유도가 제일 높은 material이 Vray material입니다. 웬만한 재질은 다 Vray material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옵션들을 디테일하게 설명하려면 영상이 몇 시간이 걸리고 올해 말에나 업로드 될 것이니 이번 영상에서는 뭐가 있는지만 빠르게 둘러보고 다음 기회에 더 디테일하게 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브젝트에 이 Vray material을 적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애용하는 방법은 Object를 선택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꾹 누르고 밑에 Assign New Material을 선택 후 V-Ray Material을 선택해줍니다. 만약 V-Ray Material을 Favorite으로 저장해 두었다면 그 밑에 Assign Favorite Material로 적용하는 것도 빠른 방법입니다. 그러면 object에 V-Ray Material이 적용이 되고 하이퍼쉐이드를 확인해보니 새로운 재질이 생성되었습니다. Object를 선택 후 Shelf의 V-Ray 탭에서 이 아이콘을 클릭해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하이퍼쉐이드 창의 Create에서 V-Ray Material을 만든 후 object를 선택 후 Materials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꾹 누르고 Assign Material to Selection을 선택해주는 방법도 있습니다. 소하님 단축키로 object를 선택한 후 Shift V를 눌러주는 것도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상황에 맞게 본인에게 편한 방법으로 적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재질이 적용된 object를 선택한 후 Attribute Editor에서 V-Ray Material을 찾아 들어가 줍니다. V-Ray Material의 옵션은 크게 4가지가 있습니다. Diffuse, Reflection, Refraction, Bump입니다. 하나하나에 정말 많은 개념들이 담겨있지만 일단 입문 차원에서는 간단하게 Diffuse는 색깔, Reflection은 반사, Refraction은 굴절, Bump는 굴곡이라고 생각하도록 합니다. Object의 재질을 보기 위해 plane을 하나 깔고 먼저 IPR render를 켜줍니다. V-Ray Rect Light를 하나 만들어서 object가 잘 보일 수 있도록 위치와 밝기 조정을 해줍니다. Diffuse에서 Diffuse Color의 컬러를 바꾸면 object의 색깔이 바뀝니다. Reflection Color는 반사되는 색깔을 돌릴 수 있습니다. 흰색으로 일단 두겠습니다. Amount는 반사되는 양을 조절합니다. 줄이면 양 자체가 줄어듭니다. Reflection Glossiness를 조절하면 반질반질과 거칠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금속 재질을 표현하고 싶으시면 Use Fresnel을 끄거나 Reflection이 아닌 Refraction의 Refraction IOR의 옵션을 바꿔주시거나 Lock Fresnel IOR to Refraction IOR을 꺼주신 후에 Fresnel의 IOR의 수치를 바꿔주시거나 Metalness의 값을 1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Refraction Color를 흰색으로 바꿔주시면 object가 유리가 됩니다. Refraction Glossiness를 낮춰주면 불투명한 유리를 구현할 수 있고 Fog Color를 조절하시면 유리의 색이 들어갑니다. Bump Map은 굴곡을 잡아주는 건데 노드를 진행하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노드 사용법입니다. V-Ray Material의 컬러를 돌려서 재질을 표현할 수 있지만 보통 디테일을 내기 위해서는 노드를 연결하여 작업을 합니다. 아까 봤던 옵션들의 맨 오른쪽을 보시면 체크 무늬의 사각형이 있을 겁니다. 이것은 Create Node 버튼이고 클릭하면 하이퍼쉐이드에서 봤던 Create 탭이 뜹니다. 우선 컬러를 조정하는 Diffuse에 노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마야와 V-Ray에서 제공해주는 텍스처 노드를 불러와도 되지만 저는 가장 많이 쓰는 파일 노드를 불러오겠습니다. 파일 노드는 마야 외부에 있는 곳에서 원하는 이미지 파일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파일 노드의 Image Name 옆에 폴더를 클릭하셔서 원하는 이미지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미지를 가지고 오면 UV에 맞춰서 이미지가 Diffuse에 적용되게 됩니다. 이번에는 Reflection Glossiness에 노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하이퍼쉐이드를 열고 그래프 창에서 직접 해보겠습니다. Create 창에서 텍스처 노드를 하나 꺼내보겠습니다. 2D Textures 탭에 있는 checker를 꺼내겠습니다. 검색창에 checker를 치시면 바로 나옵니다. 클릭을 하면 그래프 창에 올라오는데 방법이 헷갈릴 수 있으니 잘 따라오셔야 합니다. 먼저 Property Editor에 V-Ray Material을 띄워놓고 Checkers 노드를 마우스 버튼으로 클릭하지 마시고 휠 버튼으로 클릭한 후 드래그해서 glossiness에 drop해주면 연결이 됩니다. 그런데 변화가 없을 겁니다. 그 이유는 연결되어 있는 선이 알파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Checker map의 알파는 전부 흰색이기 때문에 수치가 전부 1로 들어가서 반질반질합니다. Glossiness는 무슨 색이냐가 아니라 강도가 어느 정도냐이기에 우리가 필요한 건 검정과 흰색의 map입니다. 그래서 밑에 Out Color를 누르면 RGB가 따로 나오는데 R로 위치를 바꿔줍니다. 선을 붙잡고 R로 데리고 오면 됩니다. 그 후에 IPR 렌더링을 해보니 흰색 부분은 쨍하고 검은 부분은 glossiness가 0으로 들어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reflection에 노드 연결해 봅시다. 아까 위에서 썼던 checker map을 reflection color에 연결해 봅시다. 흰색 부분은 수치가 1이니 투명해지고 검은 부분은 수치가 0이니 불투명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Create에서 램프를 꺼내서 Fog color에 연결해 봅시다. 역시 마우스 휠 버튼으로 drag and drop 해주시면 됩니다. 램프는 그라데이션 map을 만들어주는 노드인데 실무에서 활용도가 상상 그 이상으로 높으니 만날 때마다 열심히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램프 그래프 중간에 클릭을 하면 keyframe이 잡힙니다. 이렇게 세 개를 먼저 잡고 끝에 있는 keyframe은 밑에 있는 X박스를 클릭하여 지우겠습니다. 위에 동그라미를 클릭해야 keyframe의 옵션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동그라미를 클릭하고 Selected Color를 빨강으로, 두 번째는 초록, 세 번째는 파랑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렌더링을 걸어보니 아랫부분에는 빨간 유리, 가운데는 초록 유리, 윗부분은 파란 유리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bump에도 노드를 연결해 봅시다. 이번에 꺼낼 노드는 노이즈입니다. 노이즈를 꺼내고 노드의 S라는 동그란 버튼을 눌러봅니다. 이 버튼은 솔로 버튼인데 이 버튼을 누르면 노드의 텍스처를 Material Viewer에서 볼 수 있습니다. 노이즈 타입을 Perlin noise로 바꾸겠습니다. 그 후에 V-Ray Material의 Bump and Normal Mapping에서 map 칸에 drag and drop 해줍니다. render한 것을 보니 object가 울퉁불퉁해졌습니다. 흰색 부분은 튀어나오고 검은 부분은 그대로인 것이 bump map의 특성입니다. 그런데 울퉁불퉁한 게 너무 커 보이니 노이즈의 coordinator 노드인 Place 2D Texture 노드로 가봅니다. 여기서 Repeat UV라는 기능은 UV를 패턴처럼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숫자를 5, 5로 올려봅시다. 이 말은 한 칸의 UV 공간에 노이즈 텍스처가 가로 5개, 세로 5개, 총 25개의 패턴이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render한 것을 보면 촘촘하게 울퉁불퉁하기는 하지만 너무 과한 것 같습니다. V-Ray Material의 Bump Mult가 튀어나온 정도를 조절하는 메뉴입니다. 0.03으로 두고 확인해보니 자연스러운 울퉁불퉁한 느낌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V-Ray 기본 material과 하이퍼쉐이드의 노드 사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냥 Substance Painter로 쉽게 하면 되는 걸 이렇게 어렵게 하냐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복잡하지만 기초부터 잡고 가는 게 더 빠르다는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유튜브로 공부하시는 분들을 항상 응원합니다. 개인적으로 매일 열심히 공부하시는 분들은 같이 작업합시다. 개인톡 주시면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나였습니다.